안녕하세요. 하제소프트 이봉석입니다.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다음 주가 되겠네요. 12월 3일, 4일, 5일, 6일 이렇게 화수목금 4일에 걸쳐서 여러분들하고 2024년 두 번째 맞는 오프라인 윈도우 드라이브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청해 주신 분들 전부 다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교육을 진행을 해보니까 1차 때 교육 준비가 좀 안 됐던 그런 몇몇 분들이 또 계시고 해서 제가 한번 가이드를 실제로 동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반드시 교육 전에 이렇게 좀 따라서 준비를 좀 해오시면 훨씬 좀 교육 진행이 매끄러우니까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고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가이드 해드리는 것처럼 똑같이 준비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교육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교육 동영상 사이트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여기 아래에 요 링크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교육 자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열어드렸죠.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교육 자료를 받을 수 있는 사이트, 구글 사이트로 들어가서 구글 드라이브에 제가 5개의 파일을 올려놨어요. 일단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여러분들 컴퓨터에 다운로드를 다 받으셔야 됩니다. 노트북을 가져오실 테니까 여기 일단 다운로드를 다 받았다 라고 가정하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5개가 존재하죠. 하나, 둘, 셋, 넷, 5개. 그럼 이제 압축 파일들이 있습니다. 압축 파일이 모두 3개가 있는데요. 이걸 다 푸십시오. 그래서 압축 파일을 일단 이렇게 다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PDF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PDF 파일은 교육을 위해 사용하는 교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교육 진행이 끝나면 이 사이트를 다시 제가 닫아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교육 전에 꼭 받아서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미리 어떤 내용을 교육하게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쭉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압축 파일들이 존재하는데 제가 순서는 모두 7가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다운로드를 하고 말씀드렸던 대로 압축을 일단 해제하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이 작업을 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Visual Studio, 저는 2019를 기준으로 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 Visual Studio 2019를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Visual Studio 2019를 설치를 해주시는데 그때 학생분들한테 특별히 말씀을 안 드렸더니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C++를 포함을 안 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반드시 C가 포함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설치하실 때 옵션을 잘 보시고 C++가 반드시 포함되는지, 그리고 이왕이면 SDK와 MFC까지는 다 포함을 시켜서 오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SDK와 MFC까지는 다 포함을 해서 Visual Studio 일단 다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Visual Studio 설치는 어쨌든 개인적으로 다 해오시고, 자, 설치가 다 됐다. 그러면 세 번째로 제가 이 추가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추가 tools. 추가 tools 보이시죠? 이 추가 tools를 클릭을 하면 여기에 tools라는 폴더에 여기 파일들이 제가 몇 가지 갖다 놨어요. 물론 인터넷을 찾아보셔도 되지만 일단 제가 여기다 갖다 놓은 파일들 중에서 여기 WDK라는 게 있습니다. WDK Setup. 반드시 Visual Studio가 먼저 설치가 돼 있다고 가정하고, 그 다음에 SDK도 설치가 돼 있다고 가정하고, 그리고 WDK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보이시죠? 혹시 SDK가 설치되어 있지 않는다 그러시면 아래 SDK Setup을 먼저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WDK Setup을 꼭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Visual Studio Redistribute 재배포 패키지라는 게 있는데, 당장 이거는 설치하는 게 아니고 가상머신 있잖아요. 여러분들 실습하실 가상머신. 요건 가상머신에다 설치하는 겁니다. 나중에 가상머신이 실행되고 나면 가상머신 쪽에 이 재배포 패키지를 설치해 주시는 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응용 프로그램을 돌릴 때마다 이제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예 SDK를 배포를 하겠다 이런 뜻으로 재배포 패키지, Visual Studio 관련된 재배포 패키지를 가상머신에다 설치를 할 겁니다. 지금 설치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VirtualBox가 필요하죠. VirtualBox. 저는 이제 Oracle VirtualBox를 제가 가지고 있는 건 7.0.2인데 뭐 다른 버전도 있다면 상관없지만 가급적이면 이거보다는 더 신버전을 설치를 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서대로 설치를 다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가상머신을 실제로 탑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상머신 탑재. 자, 가상머신을 실행하겠다는 건 아닙니다. 가상머신을 탑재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Oracle VirtualBox를 깔면 이렇게 단축 아이콘이 나오잖아요. 자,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 저는 이제 기존에 쓰고 있는 가상머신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가상머신을 추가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추가하냐면은, 자, 제가 압축 파일을 이제 받아서 압축을 풀고 나면 이렇게 하제소프트 Offline Files라는 게 있어요. 하제소프트 Offline Files. 이곳에 보면 VM, virtual machine이 있습니다. 이 virtual machine에 들어가서 이곳의 경로를 잘 기억하시고 여기를 추가할 때 사용하는 경로로 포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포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도구라는 메뉴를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구에서 추가 버튼 있죠? 추가 버튼, 추가 버튼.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자, 이렇게 버추얼박스 파일이 나옵니다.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저는 이제 기존에 있는 게 있어서 잠깐 제가 이미 제가 해버렸어요. 그래서 일단 이걸 삭제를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도구에서 추가 버튼, 그리고 아까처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추가가 될 거예요. 보이시죠? 추가가 될 겁니다. 자, 이제 이 가상머신이 추가되는 걸 먼저 확인을 하시고 절대로 실행하시면 안 됩니다. 실행해봤자 정상적인 동작을 안 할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일단은 처음에 설정할 때 이 윈도우 가상머신상에 설치된 윈도우는 디버깅을 할 수 있도록 설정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실행하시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디버깅 가능이라고 제가 적어놨죠. 이대로 그대로 놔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상머신까지 탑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WinDbg를 실행해서 디버깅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nDbg를 실행을 하는데요. 구체적인 방법은 교안에도 나와 있어요. 교안을 잘 읽어보시면 초반에 WinDbg에 대한 내용들을 쭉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설정을 하셔도 되고, 지금 일단 어쨌든 가이드니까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할 테니까 잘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WinDbg를 실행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보이시죠? 이게 바로 WinDbg입니다. WinDbg는 어디 있냐? 여러분들 비주얼 스튜디오를 설치를 하고 나면 Windows Kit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 경로 안에 여기 시작 메뉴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Windows Kit이라고 하는 비주얼 스튜디오 쪽에 Windows Kit이 있고요. 거기 안에 잘 보면 WinDbg가 있습니다. WinDbgger 64비트 버전으로 찾아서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 보십시오. 64비트 버전입니다. 자, 이제 WinDbg가 이렇게 실행이 되면 처음 화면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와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symbol file path라는 게 있습니다. 보이시죠? Symbol file path. 자, 여기 들어가서 저는 이렇게 지금 설정을 해놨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타이핑을 해서 넣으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이거를 어떻게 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제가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 특징이 있다면 앞에 C 드라이브에 sim이라는 폴더를 말하는 거고요. 폴더, sim이라는 폴더를 말하는 거고, 세미콜론은 이제 거기다가 계속 더하겠다는 뜻입니다. 거기다가 그 다음에 srv라는 명령어, 그리고 별표와 별표 사이가 있습니다. 별표와 별표 사이. 별표와 별표 사이는 이렇게 다시 또 폴더 이름을 줘요. C 드라이브의 sim 폴더에 websim이라는 폴더를 쓰겠다. 아셨죠? 그러니까 sim이라는 C 드라이브에 sim이라는 폴더를 정의하고 그 아래 또 websim이라는 폴더를 쓰겠다. 이렇게 하는 문법이 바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심볼을 다운로드 할 때 사용하는 이제 웹사이트 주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전부 다 타이핑을 해서 치시면 되고 뭐 그렇게 어려운 말은 없잖아요. 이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도움말을 통해서 보통 검색을 해가지고 쓰는 편인데 이 정도는 그냥 그대로 따라 쓰셔도 될 것 같으니까요. 한번 잘 보시고 한번 그대로 이걸 쳐서 타이핑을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쓰시는 겁니다. 아셨죠? 반드시. 자, 그러고 나서 OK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OK. OK. 그 다음 WinDbg에서 이제 그냥 나가시면 안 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Save Workspace라는 게 있습니다. Save Workspace. 이걸 반드시 눌러주세요. 반드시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 기본 설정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sim이라는 폴더와 그 다음에 그 아래 websim이라는 폴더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잖아요. 자, 이거를 어떻게 준비를 하시는 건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드렸던 압축 파일을 잘 보시면 압축 파일이 있습니다. 그 압축 파일에 여기 교육 가이드에 보시면은 아까 그 하제소프트 Offline Files라는 폴더 있죠? 이 압축 파일을 딱 클릭을 하시면 sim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요거를 컨트롤 C, 컨트롤 C 복사를 합니다. 어디로 복사를 해야 될까요? 요 안에 들어가면 websim이라고 보이죠? 아, 그러니까 얘를 어디로 복사해야 되죠? 그렇습니다. 바로 C 드라이브 루트로 복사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복사가 되겠죠. 보이시죠? 이 안에는 파일들이 이렇게 쭉 들어있을 겁니다. 보이시죠? C 드라이브 WebSim 그리고 파일들이 쭉 들어있을 거예요. 물론 이런 파일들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안에 들어있는 파일들은 어차피 인터넷이 연결되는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기 때문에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되긴 돼요. 혹시라도 오프라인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받는다든지 교육 실습을 한다든지 했을 때 대비해서 제가 중요한 심볼들을 몇 가지를 미리 가져온 거니까 이렇게 C 드라이브 root에 sim이라는 폴더 아래다가 이렇게 압축해서 풀었을 때 나오는 이 심 폴더의 값을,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제 심볼 폴더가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작업이 어떤 작업이냐면, 이제 심볼 설정도 됐으니까 이제 샘플 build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샘플 build는 당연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혹시라도 안 되면 반드시 샘플 build가 되는 환경까지는 꾸려오시는 걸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샘플 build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았던 이 파일들 중에서 samples라는 파일이 있어요. Samples 폴더. Samples 폴더에 들어가서 기본 학습, 그리고 가장 간단한 simple 보이시죠? 가장 간단한 simple. 그 다음에 여기에 뭐 non-PNP 또 샘플 보이시죠? 샘플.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솔루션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른 걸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일단은 요거를 대상으로 한번 build가 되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확인. 자, 이렇게 프로젝트가 열렸죠. 자, 물론 당연히 ARM 우리가 SDK 쓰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선택하셔서 x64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한번 build를 해보시는 겁니다. Build. 자, 그랬을 때 아래쪽에 성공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성공 보이시죠? 성공. 자, 그러면 이제 드라이버가 build가 잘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샘플 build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WinDbg를 실제로 실행을 시켜서 가상머신과 한번 연결을 시켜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지금 WinDbg를 이제 설정을 마친 상태로, 즉 심볼 설정을 마쳤잖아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심볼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가상머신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WinDbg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WinDbg부터 시작합니다. WinDbg에 메뉴에 보시면은 kernel debug라는 메뉴가 보이시죠? Kernel debug. 요거를 딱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5개의 탭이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 com을 눌러요. Com. com을 눌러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체크를 두 개를 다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체크, 체크. 보이시죠? 체크, 체크. 마지막으로 com이라고 된 부분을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자, 제가 어떻게 썼는지 한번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십시오. 자, 역슬래시 두 개점 하나, namespace입니다. Windows namespace죠. 역슬래시 두 개점 하나, 그 다음에 파이프를 쓸 건데 그 파이프에 common으로 쓸 거야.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두 개점 하나입니다. 두 개점 하나, 그 다음 파이프, 다시 역슬래시 common을 쓸 거야. 이렇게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대기창이 나타나야 됩니다. 잘 보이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WinDbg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가상머신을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상머신을 더블 클릭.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UEFI 관련된 설정의 버그 때문에 virtual machine 중에서 이 VirtualBox는 간혹 이제 어떤 오류가 있을 수 있냐면, 자, 이렇게 부팅을 초반에 하다가 갑자기 WinDbg로 제어가 넘어가면서 여기 프롬프트가 떨어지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자, 부팅을 지금 이제 할 거예요. 천천히 기다려 보세요. 자, 현재까지 나온 상황을 보시면 아까 나왔던 화면은 여기까지거든요. 근데 지금 저 가상머신을 실행했더니 여기가 추가로 나온 겁니다. 이렇게 쭉 추가적으로 나오죠. 자, 이렇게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자, 나오면서 여기 갑자기 프롬프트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프롬프트 보이시죠? 프롬프트 무시하십시오. 무시하시고 그냥 진행하겠다. Go. Go 보이시죠? 마우스로 F5를 누르셔도 되고 go 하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WinDbg는 WinDbg대로 계속 진행을 시킬 것이고요. 다음에 가상머신은 가상머신대로 이제 실행이 될 거예요. 자, 물론 간혹 여러분들 중에서 본인이 가상머신을 가져오는 경우도 있어요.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거기에 맞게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단 이제 SDK라든지 WDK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기에 맞게 환경을 준비를 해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VMware를 가져오신 분도 계세요. 근데 거기에 맞춰서 또 여러분들이 구글링을 하셔가지고 WinDbg 연결하는 방법을 따로 준비해서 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PC를 이렇게 부팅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끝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비밀번호가 걸려 있을 겁니다. 자, 클릭을 해볼게요. 하제소프트 비밀번호 물어보죠? 그죠? 비밀번호는 1입니다. 뭐라고요? 비밀번호는 1입니다.
자, 됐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가상머신과 WinDbg가 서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았죠? 자, 이제 그냥 끝낼까 하다가 혹시나 몰라서 한 가지만 더 확인하고 이 동영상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실습을 할 때는 항상 호스트와 게스트 간의 파일을 주고받는 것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build를 했다 그러면 샘플 드라이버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만약에 샘플 드라이버 이렇게 build를 했어요. 아까 지금 보셨던 Visual Studio로 build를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어떤 결과물이 만들어지잖아요. 얘를 이곳으로 옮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 것도 당연히 WinDbug가 아니라 VirtualBox 기본 사용법에 포함이 되긴 하지만 지금 어차피 가이드를 드린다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파일을 이리로 옮길 수 있는 설정까지 해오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냐면 보통 가상머신에서 게스트 확장을 시킵니다. 여기 게스트 확장 CD 보이시죠? 게스트 확장 CD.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서 게스트 확장 CD를 이렇게 삽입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CD롬이 하나 mount가 됩니다. 이걸 클릭해서 실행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게스트를 일단 설치를 해주시는 걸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걸 설치해 주셔야지만 화면도 이제 우리가 자유롭게 키울 수가 있고 공유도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이걸 반드시 설치를 해주시고요. 저는 이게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여기에 장치 쪽에서 클립보드도 사용하겠다, 양방향 drag and drop도 사용하겠다, 이렇게 해놓으시고 drag and drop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한번 제가 볼까요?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테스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곳으로 drag and drop이 되면 이 방법이 가장 편하겠죠? 자, 제가 한번 drag and drop 해볼게요. 오, 잘 된다. 그죠? 자, 이러면 뭐 사실은 또 다른 얘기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drag and drop보다는 여기에 이제 그 공유 폴더를 쓰는 편이에요. 공유 폴더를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 노트북에 있는 특정 폴더하고 공유를 시켜서 파일을 가져가는 걸 저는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편한 방법을 써서 파일을 반드시 호스트로부터 게스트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준비를 꼭 해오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준비해 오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저 따라서 강의만 쭉 따라서 오시면 돼요.
자, 어떻게 어렵지 않으셨나요? 자, 우리 동영상이라는 게 뭡니까? 다시 돌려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가신다든지 그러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셔서 실습 과정을 다시 한번 쭉 보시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꼭 준비해서 오시는 걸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화요일 날 교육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